안녕하세요, 한수연입니다. 오늘은 65세 이상 노인을 위한 임플란트 건강보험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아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한데요. 임플란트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기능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임플란트 건강보험 혜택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현재 65세 이상의 노인분들은 건강보험을 통해 임플란트 시술 비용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임플란트 치료비가 600만 원이라면 이 중 절반인 300만 원을 건강보험에서 지원하고 나머지 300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건강보험공단은 노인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이렇게 큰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런 지정병원의 정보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술 전에는 병원이 보험 적용 대상인지 꼭 확인하시고 상담을 통해 예상 비용도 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 치료 과정은 기본적으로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진단과 상담 단계입니다. 여기서 치아 상태를 점검하고 임플란트가 필요한지를 결정합니다. 두 번째는 임플란트를 잇몸뼈에 식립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약 2에서 6개월 뒤 보철물을 장착하며 치료가 마무리됩니다. 치료 후에는 철저한 관리가 중요한데요. 치료 초기 몇 달 동안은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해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올바른 구강 위생 관리도 필수입니다. 하루 2번 이상 양치하고 잇몸 관리도 꼼꼼히 해주세요. 임플란트 치료는 단순히 치아를 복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 교류를 늘리고 음식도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65세 이상 노인분들은 건강보험을 통해 임플란트 시술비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고 최대 2개의 임플란트에 적용됩니다. 건강보험이 지정한 병원에서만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치료 전에 꼭 확인하세요. 궁금한 사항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고 병원과의 상담을 통해 치료 계획을 세워보세요. 오늘은 65세 이상 노인을 위한 임플란트 건강보험 혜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리고 건강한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